네, 안녕하세요. 주식 차트 알려주는 남자 주차남입니다. 현재 날짜 이월 십일일 오전 열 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네이버 보도록 할 텐데 특히 오늘 정말 중요한 정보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고 정보 얻어가셔서 이번에는 꼭 큰 수익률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네이버 보도록 할 텐데 지금 현재 시장을 좀 보게 되면 코스피 시장 상황 나쁘지가 않아요. 괜찮습니다. 오천삼백 원대에서 계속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코스닥도 괜찮은 흐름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네이버가 역대급 실적을 달성했었죠. 보게 되면 네이버 역대 최대 실적 매출 십이조, 영업이익 이조 벽 깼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최근 에이아이 통합 서비스와 광고 커머스 성장 덕분에 큰 실적 나왔다라고 나타 있는데, 최근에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 사건으로 쿠팡 고객 일부가 네이버 쇼핑으로 돌아선 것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관측되었습니다. 그리고 핀테크 부문 매출도 전년 대비 십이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일조 육천구백칠억 원을 기록했다라고 나와 있죠. 그런데 현재 최대 실적도 달성했고 그리고 재료도 좋은데 왜 주가는 상승하지 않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미 그 기대감으로 크게 오른 겁니다. 이미 크게 오른 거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고 있어요. 자세한 차트를 보기 위해 한 시간 차트를 좀 보게 되면 지금 음봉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한 시간 차트에서. 그쵸? 이렇게 된다면 한 번 더 이렇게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 큰 조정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당장 빠지게 된다면 어디의 구간까지 빠질 수가 있냐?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선 부근 이런 데까지 한번 조정이 나왔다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확실한 거는 얘가 더 가기 위해서는 캔들 자체가 여기 위로 다시 올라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이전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캔들이 올라와 있었죠. 그런데 여기서 버티지 못하고 다시 저항받으면서 이런 식으로 조정받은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네이버 아주 괜찮은 호재 소식도 많죠. 지금 네이버와 컬리가 협력을 해서 네이버 컬리 앤마트 당일 배송을 시작을 했습니다. 최근에 쿠팡이 정보 유출로 인해서 삼천삼백육십칠만 건 그리고 일억 사천팔백만 조회 횟수로 지금 국내에서 이용자들이 많이 떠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용자들이 네이버와 컬리, 앤마트 당일 배송을 이용할 확률이 높겠죠. 그리고 최근에 또 대형마트 새벽 배송 허용에 관련해서 정부가 새벽 배송 규제 완화를 추진했습니다. 지금 쿠팡은 가능한데 국내 기업들은 되고 있지 않는 상태죠. 쿠팡은 미국 기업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최근에 뭐 롯데쇼핑이나 현대홈쇼핑 등 쇼핑 관련주들이 많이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렇다면 이 정책으로 인해서 컬리 앤마트가 당일 배송뿐만 아니라 새벽 배송까지 가능하다면 더 크게 성장할 가능성 매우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는 스테이블 코인과도 관련이 있죠. 최근에 이제 이재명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을 발전시켜야 된다면서 활성화해야 된다고 말하면서 카카오페이, 다날, 그리고 미투온까지 상한가를 쳤었죠. 그때 보게 되면 이재명 대통령이 주재한 코스피 오천 특별위원회에서 디지털 자산을 언급했다는 소식에 엄청나게 대폭등이 나왔었습니다. 그날 이제 코스닥 삼천 선을 돌파하기 위해서 디지털 자산을 활용해야 한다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례를 든 것으로 전해지면서 폭등이 나왔었죠. 그래가지고 코스닥 상장 기업들이 디지털 자산을 활용할 경우 시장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다는 취지의 제안을 한 것으로 알려졌었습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 에이아이 에이전트 만나 에이아이 경제시대 연다라고 나와있죠. 올해 안에 스테이블 코인, 올해 안에 원화 스테이블 코인 시대가 도래할 것으로 보인다. 이르면 일 분기 내에 디지털 자산 기본법이 통과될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이다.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결제 수단으로 자리매김한다면 기존 금융 서비스에서 발생하던 수수료와 같은 각종 비용은 크게 줄어들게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나아가 에이아이 에이전트와 결합하게 된다면 보다 스마트한 소비도 가능해진다라고 나와 있죠. 지금 네이버, 카카오, 토스, 스테이블 코인 경제망 확보 주력으로 나와 있는데 국내 대표 핀테크 업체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토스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오프라인 유통망을 확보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두나무와 업비트의 두나무와 네이버 합병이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는데 이 합병은 이재명 정부 확장재정 안전핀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도 달러 스테이블 코인 도입에 가속도를 내고 있는 상태죠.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현재는 네이버 라인넥스트, 네이버의 자사죠. 제이피와이씨와 엔화 스테이블 코인까지도 생태계 확장을 위해서 맞손을 잡았다라고 기사가 나왔었죠. 이번 협약을 통해서 양사는 라인넥스트 서비스 전반에서 엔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활용 가능성을 폭넓게 검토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은 법정 화폐 등 가치가 고정돼 가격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가상자산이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제이와이피씨가 지난 시월부터 발행한 최초 엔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제이와이피씨는 일본 엔화와 일 대일로 교환 가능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이피와이씨 엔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은 일본에서 이미 결제가 시작됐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속도 내길 바란다라고 나와 있죠. 네, 네이버 아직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호재 소식이 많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차트를 좀 보게 되면 이제 주봉으로 봤을 때 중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여기를 이제 뚫고 올라가야 돼요. 여기서 계속 저항을 받고 있었는데 한번 이제 달고 내려오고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는데, 그래도 많이 빠지게 된다면 지금 이동평균선 육십일선 주봉으로 봤을 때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선 이렇게 겹치는 구간까지 한번 하락이 나왔다가 갈 수 있으니까 차트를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차트를 잘 못 보시는 분들은 계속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 위험사항이 떴을 때 그리고 어디서 매수를 받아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실시간 브리핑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로 네이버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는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르고 있을 때 팔아야 될 때는 팔아야 된다라고 매도 사인 드리고 있고, 가지고 가도 될 때는 홀드 사인 드리고 있으니까 이 실시간 브리핑 꼭 받아보셔야겠죠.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다시 한 오십만 원 가격대까지 신고점 갱신하러 갈 수 있을 확률 매우 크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렇다면 지금 이십오만 원 가격대인데 오십만 원 가게 된다면 두 배 정도 되겠죠. 충분히 상승 가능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전망이 좋아요. 전망이. 하지만 계속해서 아무 데서나 사면 안 된다. 어디서 지지받는지를 최대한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아야겠죠. 이런 거 정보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물어보시길 바라겠고, 물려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한번 오르고 있을 때 팔고 떨어졌을 때 다시 사가지고 개수를 계속 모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큰 수익률 내실 분들도 한번 올랐을 때 팔고 떨어졌을 때 다시 사가지고 개수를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냥 가만히만 가지고 있으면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르락 내리락 하죠. 주식들은 이런 건 다 차트를 잘 봐야 돼요. 그래야 큰 수익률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가 드린 정보 지금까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함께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히든 종목, 폭등 나올 히든 종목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지금 이 주식인데 이 주식이 무슨 주식이냐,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그런 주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주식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지금 계속 저점을 높이면서 지금 이동평균선도 정배열 상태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크게 보게 된다면 이런 부분까지 한 삼백 퍼센트 넘게 갈 수 있을 확률 큰 그런 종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그래가지고 이 종목은 아무도 몰래 지금 야금야금 살살 올라가고 있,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한번 크게 올라갈 거예요. 이런 주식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이건 아무도 모르는 종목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이 종목에 스테이블 코인과 연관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저만 알고 있는 정보이기 때문에 아무리 이제 인터넷에 검색을 해봐도 안 나올 겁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엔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큰 돈 꼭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마지막 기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추천해드리는 거고, 이 히든 종목 알고 싶으신 분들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로 추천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히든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놓치지 마시고 꼭 큰돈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